안녕하세요. 법률사무소 윤쌤 허윤규 변호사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그 한정승인 부분에 있어서 그 실무에서 문제가 되는 자동차 처리 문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그에 앞서서 일단 뭐 상속포기와 한정승인 일반적인 내용인데요. 상속재산보다 상속채무가 많은 경우에 상속포기와 한정승인을 통해서 상속인들은 상속채무에서 이제 벗어나게 되죠. 어, 상속포기와 한정승인의 그 일반적인 절차 등에 대해서는 어, 이미 저희 채널에서 관련 영상을 올려놨으니까 어, 해당 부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은 그 중에서 이제 한정승인과 관련해서 자동차 처리 문제인데요. 그 전에 이제 우선 한정승인의 청산 절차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보통 상속포기나 한정승인에 있어서 공동상속인이 여러 명인 경우에 모두 상속포기를 하더라도 누군가는 한정승인을 해야 그 후순위 상속인에게 재상속이 이루어지지 않고 선순위 상속인 단계에서 상속채무 청산이 완료가 됩니다. 그래서 그 상속포기와 한정승인은 보통 세트로 이루어지는데요. 상속포기는 아예 상속인 지위를 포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정법원의 신고가 수리되면 그 포기자가 별도로 취해야 할 조치는 없습니다. 아, 그러나 한정승인은 상속인 지위를 유지하면서 상속채무에 대해 상속재산 범위 내에서 소위 빚청산을 하고 그 이상 채무에 대해서는 면책되는 절차이기 때문에 어, 필수적으로 한정승인 결정 후에는 그 남은 상속재산을 환가해서 그 소위 말해서 상속채권자들에게 배당 변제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. 아, 이를 청산 절차라고 하는데요. 이러한 청산 절차는 한정승인자가 어, 직접 그 환가와 배당을 진행하는 임의청산과 법원을 통해 진행하는 상속파산 제도가 있습니다. 보통은 상속인에게는 거의 재산이 남아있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요. 그래서 이제 상속재산이 영원이다, 뭐 이럴 때는 별도의 청산 절차가 필요 없죠. 그런데 이제 일부의 재산이라도 어느 정도 유의미한 재산이 남아있다면 그 재산은 반드시 상속 채권자들에게 이제 나누어져야 하는 청산 절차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남아있는 재산이 어 뭐 예금 채권과 같이 뭐 별도의 환가가 필요하지 않은 경우라면 한정승인자가 직접 본인이 직접 업무를 처리해서 청산을 진행하고, 어 반대로 이제 부동산 같은 재산이 남아있다 라고 하면은 그러한 재산은 환가하기가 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상속파산 제도를 이용하기도 합니다. 문제는 이제 자동차의 경우입니다. 우리나라 국민 중 자동차를 보유하는 비율이 높기 때문에 상속 채무가 많다 하더라도 자동차는 남기고 사망하시는 분이 꽤 있습니다. 뭐 이런 경우 한정승인자가 뭐 임의로 중고차를 매매하고 그 매각대금을 청산하거나 아니면은 뭐 본인이 자동차를 계속 이용하면서 그 중고 시세 가격의 재원을 채권자들한테 내놓는, 그 배당 변제 금원으로 내놓는 그런 방식으로 청산하는 경우도 있지만, 그 자동차의 가치가 아무리 뭐 고가가 아니라 하더라도 이를 마음대로 처분해서 환가하는 경우 그 상속 채권자들이 이의를 제기를 하는 경우도 있어서 보통 이러한 경우에는 형식적 경매를 신청해서 어, 환가 후에 배당하도록 어, 저희는 실무상 권해드리고 있습니다. 어, 방금 말씀드린 이 형식적 경매, 예, 이거는 뭐 아까 말씀드린 그 법정 청산제도, 상속파산 제도와는 좀 구별되는 것인데요. 어, 한정승인자가 직접 임의청산을 진행하면서 단지 자동차의 환가 부분만, 아, 그 부분만 법원의 경매로 처리하고 그 낙찰금으로 배당 변제하는 것은 한정승인자가 직접 처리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러한 자동차 처리와 관련해서 또 기타 고려할 사항이 있는데요. 어, 우선 한정승인자는 상속을 포기한 것이 아니니까 망인 명의 자동차를 망인 사망일이 속한 달로부터 육 개월 내에 그 이전 등록과 취득세를 어, 납부해야 되고요. 어, 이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 다만 이제 한정승인 결정이 나기 전에 혹시 밀린 그 과태료는 그 과태료를 내게 되면 어, 그 행위 자체가 어, 한정승인이나 상속포기가 그 취소될 수 있는 단순 승인으로 의제될 수 있기 때문에 자동차 이전 등록은 한정승인 심판문 확정 후에 육 개월 내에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로 이제 차량이 오래돼서 교환 가치가 없거나 연식이 뭐 십 년 이상인 경우에는 차량 초과로 인한 말소 등록이 가능하고, 어, 별도의 청산 절차가 필요 없으니, 어, 이 제도를 이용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 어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이제 폐차 전문 업체에 문의하시는 것이 가장 효과, 효과적입니다. 그리고, 어, 등록부상으로는 망인 소유의 차가 존재하지만, 어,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대포차라든지 뭐 또 여러 가지 사유로 자동차를 못 찾는 경우, 돌아가신 분의 자동차를 못 찾는 경우, 어, 먼저 구청이나 차량 등록 사업소, 그리고 자동차 국민 포탈 등에서 운행정지 신청을 해야 합니다. 어, 운행정지 신청 후 해당 차량이 운행 중 법 위반으로, 어, 단속이 되면 자동차를 그때 회수해서 공매 등 절차를 진행할 수도 있고요. 이 경우에도 역시 뭐 연식이 오래된 경우에는 그 멸실 인정 후 말소 등록하는 것이 가능한 경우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해당 관할 관청에 무시, 문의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이상 한정승인 시 자동차 처리 방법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렸는데요. 한정승인 할 때 이제 가장 문제가 많이 되는 부분이 자동차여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간단하게 영상 올려봤고요. 이와 관련해서 뭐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면 저희 사무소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